어, 지금부터 그 이천이십일 년도 청년 농업 씨이오라고 하는 농어촌 지-, 어, 진흥기금 지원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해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이제 여기 앞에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여기 보면 어, 추진 방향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완전히 뭐 창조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것들 중에서 조금 더 개선된 이런 거를 해내라는 소리예요. 근데 지금 농진청이나 농업기술센터나 뭐 이쪽 농업 쪽 기관에선 좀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인력 문제 해결하기 위한 부분, 그 다음에, 어, 온도나 이런 그 스마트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많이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적인 뭔가를 만들어냈다고 하면 되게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어, 취지 중에 하나가. 그래서 청년 농업인들이, 어, 조금은 동기유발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이런 아이들을 갖고 농사를 짓게 되면 좀 더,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동기유발이라든지 아니면 영농 안착에 도움이 되는, 음, 그런 아이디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조적인 게 아니라 기존의 어르신들이 하던 거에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걸 좀 더, 어, 효율성을 좋게 한다든지 인건비가 덜 들어가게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 정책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는 청년농업인 자리, 자립을 기반을 구축하는데, 어, 융자 지원을 그래서 해주겠다는 소리고, 결국은 융자 지원인데 이제 여기가 일 퍼센트짜리 오천만 원 이상부터 융자 지원을 해준다는 소리고, 성공 모델이 정립이 돼서 역량이 지역에 환원이 될 수 있는 차세대 리더들. 여기서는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가 심사 기준이 지금 거의 대부분 전 들어갔다고 해석을 하는데요. 여기서 보면 역량, 역량이 지역사회에 환원이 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돈을 벌었다라는 게, 어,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알, 내가 알려줘서 내가 이제 검증이 되고 그걸 주변 사람 어르신들한테 알려줘서 그분들도 나처럼 농사를 짓게 한다. 어, 그러면 그게 청년, 차세대 청년 리더지요. 그런 걸 기대하는, 어, 어, 그런 사람들한테 지원해주겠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지원 근거는 여기는 청, 경상북도에서, 어, 설치되어 있는 이제 운용 조례에 따라서 대상자들과 그렇게 주겠다. 이제 여기는 경상북도 이제 청년 후계자들한테 이제 줄 거다. 대상자는 도내 안에 있는, 어, 사십 세 이하, 그리고 어, 실제 농업을 종사하는 사람들, 경영체 등록한 사람들이 대상이고, 그리고 귀농인, 후계 농업인, 그 다음에 청년 리더들, 농업에 종사하는 이런 사람들이 해당이 된다. 그 다음 사업 분야는 경종 분야로는 수도작, 원예, 과수, 축작 뭐 이런 것들이 드는데, 이제 영농 규모를 확대하거나 아니면 시설 장비 확충, 그 다음에 개보수, 이 세 가지가 해당이 된다. 근데 보면 영농을 갖다가 확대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 앞에서 얘기하는 창의적 아이디어가 그렇게 안 들어가도 되죠, 사실은. 예, 여기에서는. 근데 특히 여기 시설이나 장비 확충 및 개보수에 대해서는 기존에 하는 방법보다는 좀 더 개선된 거를 어, 한다라고 해야지 이 사업비를 지원해 주겠다. 그러니까 이게 일 대 삼이 될 수도 있잖아요. 경쟁자가 일 대 삼이 됐을 때 세 명 중에 한 명을 뽑을 텐데 그 중에서도 조금은 더 어, 사업성이 있게 보이겠구나. 아까 얘기한 이런 근거에 해당되는 친구한테 돈을 더 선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심사 기준이에요, 저게 어떻게 보면. 그리고 하우스 설치, 과수 조성부터 해가지고 어, 농기계 구입, 농업 기반제 확충이라는 부분이 이제 어, 이 얘기고 구체한 거고, 농축산물의 생산 및 유통 등의 사료, 비료, 자재 구입 등 어, 이렇게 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원제에서는 이런 건 안 되고 이것까지는 이제 돈을 쓸 수가 있다. 안 되는 것도 이런 부분이 안 된다. 그 다음에 기간은 어, 도에서 승인된 사업 계획서를 준수를 해야 한다. 한마디로 지원 사업을 받을 때 계획서하고 돈을 쓰는 거하고 틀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특히 이제 육 차 산업 같은 경우 이게 문제가 커가, 크게 돼가지고 나중에 환, 환원해버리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계획서에서 틀어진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 변경을 신청을 해야 돼요. 그, 그거 승인이 돼야지 그 돈을 쓰는 거지, 승인이 안 된 걸 갖다 그냥 다 써, 써버리면 나중에 토해내야 하는 상황이 생겨요. 그리고 기간은 어, 오월부터 십이월까지고, 그 다음에 불가피한 사정을 해서 이런 경우는 도의 승인을 받아라. 그 다음에 이게 어, 경북 사업이다 보니까 경북 안에 이 돈을 주는 건데 시군별로 오억까지 주겠다는 소리예요. 어, 십칠억을 갖다가 십칠억을 갖다가 어, 시군별로 오억까지 준다는 소리고, 어, 일 차 지원이 이제 이게 돈이 이렇게 쓰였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차 지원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일 차 지원일 때는 어, 이십이억까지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반기가 유리해요.
시설도 이렇게 썼고 운영하는데 이렇게 썼는데, 전반기 때 여기 이게 두 개를 또 더해보면 어, 삼십, 사십억짜리 사업인데 전반기 때 신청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만큼 준 거고, 후반기 때는 더 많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돈은 전반기 때보다 많지 않으니까 경쟁이 더 치열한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전반기 때 사업 신청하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제한, 어, 지원 한도에 대해서는 농가당 이억까지 다란 소리죠. 어, 이내고 최소로는 오천만 원 이상부터. 그러니까 오천만 원 이하 안, 오천만 원이 안 되면 돈을 안 주겠다는 소리예요. 오천만 원을 이상을 맞춰와라. 그리고 백 단위로 신청 가능하다. 그리고 시군별로 과부족한 경우에는 도 담당 부서에서 일괄 조정하는데, 예를 들면 칠곡군에서 어 아까 얘기한 오억 이상이 안 들어왔어요. 그럼 다른 시군한테 이제 육억을 줄 수 있다는 소리지. 그 얘기예요. 그리고 음 또 농가당 이억씩 준다라고 하면 보면 오억인데 이억씩 주라고 하면 적어도 세 농가를 주란 소리고, 그리고 내가 삼억짜리 지원 사업을 내서 되는 게 아니라는 소리죠. 여기 보면 이억까지라는 소리고, 그리고 어, 센터에서는 다섯 농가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심한 경우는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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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막 일억씩 해서 다섯 농가를 줘버리는 경우도 있고. 음. 그래서 이억 계획은 일단은 일안이고, 이안은 일억에서 좀 깎였을 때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제 일 퍼센트. 음. 시설 같은 경우 장기로 가능하고, 운영자금 같은 경우 단기로 하고, 그 다음에 어, 시설 자금으로는 건축물, 대행, 농기계 등 구입 등, 그 다음에 운영자금에서는 소형 농기계 뭐 이런 것까지 가능하고, 인건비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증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운영비에서는 제외한다. 거치기간은 당해일에 속한 당해 연도 말을 일 년으로 한 거치기간의 상정이 융자 실행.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융자라는 걸 들어가면 문제는 담보가 있냐는 거예요. 은행 융자 담, 그거는 사실은 담보가 없으면 돈을 안 빌려줘요. 내가 선정이 돼도 결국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려고 하는데 돈을 못 받으면 문제가 되니까 담보를 제시를 해요. 하라고 해요. 근데 담보가 없으면 떨어지는 거지 뭐. 어떻게 보면 심사 이 차에서 심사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담보가 없으면.
뭐가 없죠.
예, 그게 문제예요, 사실은.
일 년 경과한 것으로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침이 있다. 어, 여기서 진행한다. 그 다음에 어, 담당 부서는 여기다. 그 다음에 센터에서는 여기 담당이 한다. 그 다음에 추진은 이렇게 한다. 그 다음에 지역 농 자금은 이제 농협에서 한다. 도 담당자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읍면동이 있고 이렇게 하는데, 대개는 여기를 통해서 여기서 이제 다섯 농가 내지 세 농가를 여기서 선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업 완료 후에서는 이제 보고서를 또 써야 하고, 거기에 대한 돈이 어떻게 잘 들어갔는지에 대한 보고서 써야 하고, 그 다음에 금융기관에서는 어 여기서 이제 완료 확인을 금융기관에도 내야 한다. 그 다음에 자금은 성격상 시군수 사전 대출이 필요하다고 인정인 경우에는 기성고나 관련 서류를 확인해 선대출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선대출 한도액은 기성고에 따라 지급을 하고 사업 예정의 오십 퍼센트 이내까지 선대출까지 가능하고, 사후 관리에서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방문한다. 그 다음에 상환 완료 시까지 어, 시군에서 관리한다. 일정은 이렇다. 그래서 음, 오월 달부터 아까 돈 나가는 걸로 돼 있었기 때문에 사월 달부터 신청을 해서 이때 선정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이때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이때까지 신청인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때가 선정이 돼서 넘어가고 넘어가야지 이게 되는 거고, 신청서 있고 수집 뭐 정부 동의 있고, 우선순위에서는 범위 내 선정 제출이 가능하고, 신청서, 계획서, 신용조사, 신용점수가 또 낮으면 또 안 해준다 이거예요. 또 은행에서는. 그 다음에 어, 정부 동의, 제공 동의서, 지원대상 우선순위에 이제 이걸 참고해라. 사업 대상의 사업 변경을 요청할 경우는 여기 이제 아까 전에 사업비가 변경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아 이게 안 되네 하면서, 그럴 때는 이제 변경 신청은 이렇게 해야 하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제 포기를 해야 되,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얘기를 해보니까 어, 동물을 키운다고 했다가 수도작으로 넘어가려고 했더니 이건 잘 안, 안 해주더라고요. 동물 종류를 바꾸는 건 좀 가능한데 동물에서 수도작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거는 되게 어렵다고 심사가 이제 그런 얘기들도 해주더라고요. 예. 예, 이제 여기서부터 신청서. 이제 여기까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